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13과 재림의 징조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 말씀을 보실까요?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구속이 가까웠느니라. 우리는 바로 전과에서 성경이 재림을 얼마나 확실하게 언급하고 있는지에 대해 배웠습니다. 그런데 이와는 상반되게 성경은 이 중요한 시기에 대해 이렇게 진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그날과 그때는 왜 아무도 모르게 하셨을까요? 한 사람의 운명을 결정하는 결혼식도 청첩을 보내고 여러 방법을 통해 그 날과 장소를 알리는데 이 중요한 날에 대해 왜 아무도 모르도록 하셨을까요? 우리는 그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저 미미한 인간의 지식으로 추측해 보는 것은 사람으로 하여금 항상 준비하고 지내도록 하신 하나님의 섭리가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감사한 것은 그 날이 가까이 이르렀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징조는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시작하면서 본 성경 말씀은 재림의 징조에 대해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이라고 아주 간단하고 명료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재림이 가시적이고 분명한 사건인 것처럼 재림 전에 있을 징조들 또한 분명하고 확실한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여기 그 징조에 대한 경고와 그 징조를 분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한 역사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기원 후 70년경 타이터스 장군에 의한 예루살렘 멸망 사건은 우리에게 징조의 중요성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의 멸망을 내다보시고 예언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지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의 멸망 전에 있을 징조가 나옵니다. 예루살렘이 군대에게 에워싸이는 사건이 멸망의 전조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면 도망하라는 대비책도 주셨습니다. 이 말씀들이 어떻게 이루어졌을까요? 오늘 우리는 몇 가지 문헌을 통해 이 미리 보여진 사건이 정확히 이루어졌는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과 동시대를 살았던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스티어스는 예루살렘을 공격하다가 함락시킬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예상과는 반대로 아무 이유도 없이 포위했던 것을 풀고 퇴각하였다. AD 66년 시리아 총독 세스티어스 카라스가 대군을 이끌고 예루살렘을 포위했다가 퇴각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이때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믿었던 그리스도인들은 이것이 예루살렘 멸망의 징조라 생각하여 그들이 퇴각하자 예루살렘으로부터 모두 도피하였습니다. 그로부터 4년 뒤 AD 70년 로마 장군 타이터스가 2차로 예루살렘을 포위 공격했는데 그때에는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유대인 중에 10만 명 이상이 살육을 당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굶주림과 유행병으로 죽었으며 성전은 파괴되어 돌 하나도 돌 위에 놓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영국의 신학자인 사무엘 클라크 박사는 이 사건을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예루살렘 멸망에 있어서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도 죽임을 당하지 않았다는 사실은 실로 놀라운 일이다. 함께 보신 이 역사는 징조의 중요성을 잘 보여줍니다. 주님께서 미리 말씀하신 징조들이 얼마나 정확하게 이루어졌습니까? 성경의 예언을 공부하고 때의 징조에 유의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성경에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어떠한 일들이 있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가? 한번 예수님이 오시기 전의 징조들에 대해 살펴보시겠습니다. 첫째로 성경은 천연계에서 나타나는 징조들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그 후에도 없으리니 그 날들을 감하지 아니할 것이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 날들을 감하시리라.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여기 천연계에 일어날 몇 가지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런 일들이 일어났을까요? 1780년 5월 19일 미국 뉴잉글랜드 지방을 중심으로 대낮에 해가 갑자기 어두워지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이 기상사건을 웹스터 사전은 암흑일이라고 칭하면서 이 일은 오전 10시부터 밤중까지 일어났으면 아직 그 진정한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까 성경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 해가 어두워지는 사건이 환란 후에 있을 것이라고 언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다니엘서 연구와 요한계시록 연구를 공부해 보시면 알겠지만 성경이 언급하는 환란은 성경에 예언된 AD 538년부터 1798년까지 있었던 종교 암흑 시대를 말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날들을 감하여 그 직후에 이 사건이 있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실제적으로 종교 암흑 시대는 교황 피우스 6세와 6세의 옥사와 함께 1798년에 막을 내리지만 그 이전 18세기 중반에 이미 신앙 자유의 길이 열리게 되면서 사실상의 박해가 정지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흑일이 역사적으로 박해가 사라지기 전인 1780년에 있었다는 것은 성경이 말한 마지막 때의 징조를 정확하게 반영하고 있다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 무슨 일이 있었어요? 별이 떨어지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예언은 1833년 11월 13일 성취되었습니다. 미국 대백과사전 유성편에 보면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1833년 11월 13일 아침에 있은 유성 형상을 볼 수 있었던 사람들은 세계가 생긴 이래 또는 적어도 유사 이래 가장 놀라운 유성을 본 것이다. 그 광경은 북아메리카 전역에서 볼 수 있었고 본 사람들은 그 수를 내리는 눈송이와 소나기의 빗방울에 비유했다. 여러분, 뭐라고요? 유사 이래 최대한의 별의 소나기는 분명 성경이 언급한 재림의 징조라고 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성경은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지진과 기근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진과 기근, 자연재해가 곳곳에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성경은 지식이 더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의 뚜렷한 특징이 무엇입니까? 급속한 발전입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수많은 발명품들과 기구들은 대부분 18세기 이후 고안된 것들입니다. 그리고 오늘날은 그것이 무섭게 가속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핸드폰을 산 적이 있습니다. 살 당시만 해도 그 핸드폰은 최신이라는 이름으로 불리었습니다. 하지만 6개월도 되지 않아 다음 기술이 발표되고 다음에 나온 최신 폰 소식으로 제 것은 금세 구형이 되었습니다. 성경은 지식이 급속히 더해가는 오늘날의 현상들이 재림의 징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술의 발전이 너무 빠르다 보니 인류의 도덕성이나 사회구조가 그 발전을 따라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일례로 눈부신 과학기술로 발전된 많은 무기들은 역으로 인류의 목숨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의 발전이 많은 분쟁들을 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마지막 때에 전쟁과 분쟁이 끊이지 않는 것이 징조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여기에 사용된 난리라는 말이 다른 번역에서는 전쟁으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전쟁이 쉬지 않고 약소민족들이 각 곳에서 독립하여 일어날 것이라는 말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R.A. 소로킨 교수의 통계에 의하면 20세기 이후의 내란과 전쟁의 수는 그 이전보다 8배나 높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통계죠. 자칫 평화로워 보이는 이 시대의 이면에 수많은 전쟁과 테러가 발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1945년 8월 2차 세계대전 이후 인도네시아의 독립을 시작으로 수많은 약소민족들이 독립을 선언하고 국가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확한 예언의 성취가 아닐 수 없습니다. 성경은 그 다음으로 종교연합과 평화운동이 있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위에서 보인 전쟁과 테러의 분위기에 반대하여 평화운동이 일어날 것이고 그 일과 함께 종교적인 연합이 있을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러한 움직임을 내다보고 이렇게 예언하였습니다. 저희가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잉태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홀연히 저에게 이르니니 결단코 피하지 못하리라.
성경은 사회의 타락과 부패 또한 예수님이 다시 오실 징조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훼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는 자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사회적으로 도덕성이 말할 수 없을 만큼 타락하고 돈이 사람의 가치를 넘어서고 가정이 파괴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 징조는 오늘 우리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식들과 매우 닮은 꼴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징조는 바로 선교의 징조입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오늘날 성경이 1431개 이상의 방언으로 번역되어 전파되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재림기별을 전하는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도 100년 남짓한 선교 역사 동안 전 세계 226개 나라 중 197개국의 복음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여러분, 재림은 분명하고 확실한 사건입니다. 인류에게뿐 아니라 저와 여러분에게 있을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 재림이 다시 있기 전에 이 세상에서 있을 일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여러분, 성경에는 재림이 가까일 때 일어날 징조들이 분명하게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들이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 시대에 현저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쩌면 도처에서 일어나는 신음들과 진동들과 난리들은 정신 차리라는, 회개하라는 우리를 향한 경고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마태복음에 기록된 예수님의 당부를 마지막으로 오늘 과를 대신하고자 합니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이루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재림은 분명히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14과 천년의 기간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